연결지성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주대학교가 학생들의 생활을 보다 스마트하게, 더 새롭게 연결합니다. 스마트한 기술과 연결돼 달라진 학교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학생들의 신분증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이 접목된 학생증은 모바일과 통합되어 학내 다양한 시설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바일 학생증은 보안이 강화된 QR코드 기반의 학생증과 휴대폰의 NFC를 이용한 두 가지 타입의 학생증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한 학생증으로 누리는 대학생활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모바일 학생증을 편리하게 사용하게끔 만든 모바일 앱은 교내 소식 및 시간표를 확인하는 등 다양한 교내 정보를 빠르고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축했습니다. 강의 환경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새롭게 설치된 단말기와 비콘 장비로 별도의 호명 없이 출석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소지한 휴대폰으로 출석 요청을 하면 비콘 장비가 인식하여 출석 확인이 됩니다. 물론 기존의 학생증 카드를 병행하여 사용할 수 있고 교수님이 발행한 출석 인증번호를 스마트폰에 입력하는 방식도 제공됩니다. 휴식 시간, 과제 준비를 위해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모바일 학생증으로 도서관 출입이 정말 편해졌네요. 도서관 좌석도 새롭게 바뀐 신형 키오스크를 이용하거나 모바일 앱을 이용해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도서 대출과 반납도 무인 장비와 모바일 학생증으로 손쉽게 이용하도록 편의를 높였습니다. 학생들이 머무는 생활관에도 변화가 생겼네요. 카드 단말기와 출입 게이트를 새롭게 교체하고 auto door lock 시스템으로 보안을 강화하는 등 스마트한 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 이 역시 학생증 카드로 출입이 가능하고 카드를 소지하고 있지 않더라도 모바일 학생증을 통해 출입할 수 있습니다. 손끝 하나로 교내 인프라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스마트 캠퍼스. 최첨단 IT의 연결로 보안은 철저하게, 이용은 편리하게. 더욱 스마트해진 캠퍼스 라이프를 누려보세요.